그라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 글자입니다. 하드발드릭스 여정이 끝이 났죠. 밀렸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일 처음으로 해야 될 게 있습니다. 바로 뭐냐면 <laughs> 쿨뚝입니다. 이 친구 어떻게 해야 될지 처치곤란입니다. 지금 발드릭스를 위해서 딱 사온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해골물을 또 가게 된다면 5초가 필요한 것도 사실이야. 카인 자체가 이 스킬들이 카트리지 시스템입니다. 쿨감을 받질 않아. 그냥 이제 여기 보라색 스킬만 이 쿨감 받는데, 근데 앞으로의 보스를 봤을 땐 또 쿨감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일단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쿨뚝을 아무도 쓰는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직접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팔지 말지를 이야기하시죠. 그냥 뭐 이거 뭐 재는 거니까 반감 없게 할게. 링 오브 이런 걸 안 바꿀게요. 치명적인 일격 이거 뺄까요 그냥? 스임미 코스도 빼겠습니다. 확실하게 좀 하는 걸로. 평딜, 중극딜 이런 거 다 같이 잘 넣도록 할게요. 여기서 쿨뚝이 더 좋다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? 그럼 모든 카인 비상입니다. 초비상. <laughs> 왜냐면 그 비싼 걸 써야 되거든요. 저도 지금 좀 걱정이 되는데요. 5분 40초 됐어. 아, 마지막 니드 못 썼다. 와. 아, 마지막 니드 썼어야 했는데 이거 아깝네. 이거 써야 이거 조준이 돼 그냥. 이거 그냥 쿨뚝으로 다 바꿔버리기 그냥. <laughs> 2322조 9676억입니다. 누적 데미지는 이런 식으로. 괜찮다고요? 그 우리 카인 장인이시거든요. 괜찮은데 나왔는데요. 카인분들 조금만 기다리세요. <laughs>
오늘부로 글자님이 카인 쿨뚝을 선포하였다.
아니 자꾸 무슨 자꾸 카인 쿨뚝 계엄이라고 하시는데 누군가는 해야 되는 거예요.
라 하면 되나요?
근데 저는 마침 이게 기회가 생겼으니까 한번 해보는 거지. 아, 근데 잠시만요. 이게 있었는데요? 펫 버프? 이거 어떡하지? 감안하고 확인이요. 감안하신대. 갑니다. 가자! 가이드 왜 꺼졌어? 아, 사라지면 가만히 안 됩니까? 죄송합니다. 이거 가이드 arrow 끈 걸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. 혹시 꼼님도 살짝 떨리신 거 아니신가요? 가이드 arrow 감안을 하고 싶은 게 아니고 떨리신 거 아니신지. <laughs> 템 다시 맞출 때 쿨뚝을 맞춰야 되니까. 갑니다! 이제 실수는 없어요?
어? 시드링 교체 안 했구나. 나도 지금 살짝 좀 떨고 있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긴장, 아, 나도 지금 <laughs> 죄송해요. 왜 긴장을 하고 있는 거야? 아, 저 쿨뚝 비싸게 판매하시려고 태뚝 약화하시는 건가요? <laughs> 그냥 우리 쿨뚝이 더 약한 걸로 하고 넘어가죠. 형, 나 쿨뚝 쓰는 미래가 너무 싫어. 야, 설마 쿨뚝이 더, 아, 설마란 말 하지 마. 퇴퇴퇴. 그만! 이건 니들 못 들었다. 됐어. 진짜 차이가 얼마 안 나면 쿨뚝이 좋은 거예요, 여러분. 얼마의 그 자체는 안 돼. 많이 좀 차이 나야 돼요. 어? 8이 나오는데요? 잠깐만요. 이러면 2408조가 나오면 좀 애매해지는데? <laughs> 자, 3, 2, 1. 2408조 1795억으로 일단 쿨뚝이 86조 정도를 이깁니다. 아, 1패 점유해볼게요. 아, 니들을 좀 더 빨리 쓸 수밖에 없구나, 쿨뚝이니까. 쿨뚝을 쓰면은 이 친구 15초였던 게 보이는 숫자로는 4초가 빨라집니다. 이 니들이라는 게 이게 좋은 스킬이거든요. Annihilation 쓰거나 이러면은. 근데 util로 봤을 때는 무조건 짧아져요. 지금 이거 봤을 때 30분 꽉 채웠을 때는 무조건 쿨뚝이 맞는 것 같은데요. 쿨뚝을 한 번 더 칠 수 있어. 한 번 더 쳐봐요. 아니, Annihilation 때 니들이 빨리 돌긴 한다, 이게. 니들을 더 빨리 쓸 수 있다는 게 진짜 크네, 이게. 니들 뭐야? 어허. 어허. <laughs> 아, 또 왜 재산 왜 이래, 이거. 아, 이건, 아니, 쿨뚝 껐다고 재산 터지는 건 아닌데. 이거 왜 이래, 이거. 아, 더 많이 쓰니까 더, 아, 그러겠네. 그러니까 시행을 더 많이 하니까. 아, 이거 딜 더 잘 나올 거야. 무조건 더 잘 나올 것 같아. 내 개인적인 내 생각에는 이거 무조건 더 잘 나와. 글자리? 아, 씨발. 와, 니들이 1등이에요. 이게 말이 됩니까, 꼼님? 니들이 1등이에요!
벌써 카인 스탯뚝 팝니다. 근데 이러면 궁수 스탯뚝 누가 사요?
여러분, 근데 이건 데이터가 이것만 봐서는 안 돼. 데이터는 한두 개 보는 게 아니고 여러 개를 보고 시행 횟수가 진짜 많아야지 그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딜 자체만 보면 쿨뚝이나 스택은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90초 delay로 180초 안 밀리기 무적기 쿨감 생각하면 쿨뚝이 이득이네요. 라고 일단은 우리 카인 장인분께서 자, 5초까지는 아니어도 2초만 해도 이득을 볼 수 있다? 그럼 결국 카인은 다다 이쿨이라는 건가요?
UT를 땡겨오는 게 진짜 큰 거잖아요, 사실상. 자, 그러면 딱 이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쿨뚝이 아니어도 충분히 카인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. 다만 UT를 땡겨오고 싶다 하면은 이제 쿨뚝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아직 100% 경향값은 아닙니다. 일단 수로를 한번 쳐볼게요. 왜 안 틀었지? 크라이가 안 틀었어, 여러분. 아, 잠깐만! 이유를 알았어, 여러분. 아, 이거 나갔다 와야 돼. 아, 이 개새끼 때문에 그래, 이거. 1, 2 보상도 있나요? 아, 근데 이거 수로 나갔다 오면은 도핑 날아가는 거 이거 좀 아깝다. 이런 거는 안 고쳐주시겠지, 창섭이 형님이? 아니면 여기 안에서 유니온을 바꾸게 해주든가. 됐구나. 역시 창섭이 형인가? 아, 재사용 다 털었다, 저기서, 씨. 아, 이게 재사용 다 털어먹는데 이게 너무, 이거 쿨뚝이 더 좋을 것 같은데? <laughs> 지난주에 18만 점을 찍었는데 이거는 좀 재사용 터졌었단 말이죠. 내가 지금 느끼는 게 있어. 쿨뚝 이거 극대 빨리 도는 거 존나 편해요. 근데 그 편한 건 볼 수 없으니까 성능을 봐야 되는 거니까. 아, 어느 날씨 빨리 끝났다. 아, 니드 재사용은 너무 좋다 이거. 18만 점은 당연히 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고, 지금 빌드를 그냥 지금 스탯 두 개 빌드니까 좀 최적화를 시키면 더 좋은 쪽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 그쵸? 쿨뚝은 솔직히 단기전보단 장기전이 맞아. 실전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상. 지금 이 칼 갈 거거든? 쿨뚝 가면 어떤 느낌인지 보자. 그리고 나서 딱 결정하자 여러분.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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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도 쿨뚝 산느라 출혈 좀 크지 않아요? 나 쿨뚝 2200억에 사가지고 지금.
안 팔려?
아니, 안 팔려요. 나 1700억에 올려놨는데.
<laughs> 아니 캐슈는 쿨뚝 별로야?
그냥 개별로예요. 그냥 개별로.
아 그래? 난 지금 이게 5초뚝이 좋은 것 같기도 해갖고.
아, 지금 약간 그거 아니에요? 쿨뚝이 좋아야만 해. 이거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요.
제발 좋아라.
네. 아, 좋으면 솔직히 좋은데 안 좋으면은 이게 그만큼 돈을 또 물리는 거니까요.
아니, 지금 허클런 뛴 사람들, 쿨뚝 산 사람들 다 피눈물 흘리고 있거든요.
그러니까 전분 한번 대결해 볼 수 있을까요?
다 같이 낄까요?
분 대결?
네, 다 같이 낄까요?
네, 이거 지금 쿨뚝이라서 한번 좀
이제 형만 극딜 빨리 돌아있고 이제 다른 사람들 다 기다린다 이제 형 이제.
네,
예, 파란색임.
네. 그래서 빠져있어요.
이제 조디악 돌긴 해요.
아직 좀 이따가 가야 돼요. 극딜 다 안 돌았어요 전부 다.
찍기.
찍.
이제 딜 쟤는 의미가 없는데 몇 개
감사합니다.
파란색
쓰는데.
그러니까 이거 좀 아쉬운데.
<laughs>
자, 여러분 일단은 여기서는 큰 그게 없었어. 결론적으로 답 나왔어. 답 나왔어 여러분. 쿨뚝 있는 파티에선 상당한 유미 해글물 파티, 그리고 오래 때리는 보스 이검 카칼 쿨뚝 유미 외에는 다 스탯뚝. 이게 맞다.
내가 앞으로 이제 어떤 보스를 할지 모르잖아. 그리고 이제 해글물하고 하드보스를 갈 거면 사실상 이걸 갖고 있어야 돼. 근데 내가 방금 같이 이제 진캐 파티, 이칼 파티를 가면은 이게 더 좋아. 그럼 둘 다 갖고 있으면 나는 5천억이 넘는 모자를 쓰고 있는 거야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너무 손해 아니냐 이거? 와, 이거 너무 난제인데요. 오케이, 결론 냈습니다 여러분. 지금 당장 이제 계속 해글물 파티를 갈 거라면 이 뚝배기는 무조건 들고 가야 돼요. 이거 없으면 저 둘하고 파티를 못 갑니다. 지금 당장은 쿨뚝을 갑시다. 스탯뚝을 팔자. 데미지 약해지는 건 맞아. 딜적인 손해를 보는 건 맞아. util과 해골물을 뭐라고? 해줘 살짝 메이플 접혔다고요? 잠깐만, 그런 말 달라지는데요? 발드리스 퍼클론 후기. 이틀이 지난 지까지도 감정의 변화가 없음. 그대로 우울하며 살고 싶지 않음. 전섭 1위 듀브리한 게 전투력 5천 풀마단도 안 끼고 할로윈 배경을 끼고 스탯창을 열어야 한다는 게 정말인가? 메이플 할 맘이 없어 지금. 아, 저희 유기견 파티는 <laughs> 여러분 다시 좀 바꿀게요. 쿨뚝 팔겠습니다. 예, 해글물은 이제 없어질 것 같은데 쿨뚝 팔겠습니다. 아, 맞잖아.
2,000원 감사합니다.
이게 맞다니까요? 해글물이 안 가면 쿨뚝을 쓸 이유가 없어.
근데 익스 칼로스나 나중에 익스 카린 같은.
근데 물주는 그럼 뭔 죄야? <laughs> 그러면 해글물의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하겠습니다. 일단 그러면 가지고 있고 한번 얘기 나눠서 결정 나눠볼게요. 그리고 그 얘기 나눌 동안에 체감을 계속 해볼게. 그래, 솔직히 하루 써보고 뭘 알겠냐. 우리 이거 지금 산지 하루 됐어 여러분. 3500억짜리 일회용이 어딨어. 너무 아쉽잖아. 자, 그럼 얘기 다시 드립니다. 카인 하시는 분들 굳이 쿨뚝을 막 안 써도 돼요. 그러니까 util을 챙기고 싶으면은 뭐 2초, 많게는 4초 요 정도만 해도 돼요 여러분. 쿨뚝이 카인의 엄청난 상황을 바뀌게 해주는 거 아닙니다. 그건 아니니까 너무 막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렇게 일단 결론 낼게요. 아, 여기다 얘기해 주셨다. 꼼님이 써주셨어. 쿨뚝이 필수다. X. 많이 쓴다면 2초부터. 다다이쿨 노.